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면건강연구소 음, 청풍소장입니다 오늘은 임상시험에 대해서 2012년도에 시작을 12년? 했는데 12년? 예 음. 근데 사실 임상시험은 12년도 했지만 준비과정까지 생각해보면 음. 2008년부터 그 준비를 시작했거든요 음. 왜인상시험을 하게 됐느냐 음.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치과 기공소를 하면서 이걸 개발을 했잖아요 바이오가드를 개발을 했잖아요 네. 치과 기공소는 업무 범위가 딱 제한이 있어요 네. 의사랑만 나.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장치는 치과 의사는 수면에 대한 거를 잘 모르잖아요 이거를 수면부흡증 치료에 쓰자. 코구리도 좋고, 수면부흡증 개선하는 게 상당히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치과 진료 아이템으로 한번 넣어보자. 라고 이제 여러 치과들에게 제안을 했었죠. 오, 어, 괜찮은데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치과에서 이 부분에 실질적인 처방, 이제 제작 의뢰가 거의 없었죠. 본인 그 한번 시험삼만 해보고 응. 뭐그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응. 야 이거 참 치과는 한계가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서 그러면은 코골이 진료를 하는 곳이 주로 어디냐라고 이제 했더니 이비인후과가 제일 코골이 수술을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공급을 하려고 이제 했더니 이제 법적 제약이 있는 거죠. 치과 기공소에서 이비인후과에. 장치를 제작해서 공급을 하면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업무 범위 뭐 일탈인가 뭐해 갖고 음. 의료법 위반 뭐그 그걸로 좀 아, 의사들은 뭐과하고상관없이다할수 있는 게 아니었네요. 치과 기공사의 업무 범위가 아, 한 한정... 치과 기공사의 치과 기공사는 이비인후과에다가 할수 있는 거안 되는 거. 아, 네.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의사들의 업무 범위가 아니라 네. 치과 기공사의 업무 네. 범위인 거네요? 그래서 나만 다치는 거죠. 아. 어 그래서 그럼 방법이 뭐냐 알아보니까 그러면 의료기기로 등록을 해서 음. 하면 된다라고 이제 하는데 알아보더니 이제 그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음. 신 의료기기로 등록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까지만 해도 구강내 장치가 우리나라에 이게 제조가 되어지는 게 없었던 거죠? 그냥 기공소에서 이제 임의로 만들어지는 그 수준 음. 그 정도 수준. 이 신문 기사에 보면은 가끔 나와요. 음. 그래서 신의료기기로 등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식약처에서 하는 말은 음. 자 효능 효과 안전성 검증을 해라. 음. 그럼 뭘로 하냐 이미 다 안전하게 다 쓰고 있는데 지금 뭐 어? 2000년 초반부터 만들어져서 다 공급을 하고 있었는데 무슨 뭘 그걸 또 새로 인, 뭘 입증을 하고 그러냐. 그건 뭐 규정상 어쩔 수 없으니 음. 해야 된다라고 음. 해서 음. 알아보니까 임상시험을 음. 해야 되는데 견적을 뽑아봤죠. 그랬더한 음. 4, 5천이 나오더라고요. 견적이. 음. 임상시험만 4, 5, 5천이고 또 나머지 의료기기로 등록하고 음. 뭐 저기 치료제자도 등록하고 이런 참 길고 긴 과정들이 음. 있었다면 내가 못 했을 텐데 <laughs> 알았다면 알았다면 아, 안 했을 텐데 아 몰랐으니까 아 돈만 있으면 의료기기 등록하면 임상시험만 등록하면은 어다 모든 문제들이 해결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당시에 뭐 대출 한도도 뭐 그렇게까지 안 되고 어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자이피 미루고 있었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연구만 하다가 음. 그러던 자의 저희, 저희 딸의 친구네 아빠가 아. 갑자기 수명 보호 불 이제 사망하는 사고가 음. 발생을 해서 음. 아 이게 이렇게 철필 비롯다고 되는 게아니구나 아. 빨리 음. 해서 음. 필요한 사람들이 음. 쉽게 구매해서 쓸수 있게끔 하는 음. 게 음. 좋겠다라는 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은 거죠. 그럼 그때는 이렇게 원하는 사람들을 소장님한테 와서 개인적으로 해달라고 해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그러면 이제 완전히 그, 의료법 뭐 이런 거에 걸려요. 어, 의료법 위반. 아. 아니 의료기기도 아니고 뭐 그런데 이제 치기 공사기 때문에 어. 병원을 거치지 않고 내가 이렇게 임의로 만들어 주는 것이 그렇죠. 어디 그, 법에 걸려 어디 법에 걸려 있어요. 어, 우리나라 법은요. 네. 무엇을 하면 안 된다가. 라고 명확히 정해진 건 없고요. 네. 이거는 해도 된다라고 가돼 있고 아, 나머지는 다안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런 게 어디 있어. 굉장히 우리나라 법이 어, 불합리한 요소가 굉장히 많은 명확히 아, 그렇게 정해진 거 외에 그 나머지는 다 불법이라 이거죠? 네. 이, 이거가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도 없고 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범법자들이 생기죠. 모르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죠. 뭐, 알, 고도 A, 뭐 이이 정도야. 뭐, 그, 하는데 누군가가 이제 신고를 한다거나, 음, 음. 하여튼, 배 아파하거나, 괜히 뭐, 음. 그러면 그런 사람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규정에 안 나와 있는 음. 행위를 했기 때문에, 음. 아, 걸리는 거죠. 음. 어쨌거나, 그래서 저는, 당시에, 사람이 정말, 수면 호흡증으로 죽을 수 있다는 거는, 어, 어떤 자료에서만 봤지, 실제로 그럴 수 있다는 게, 음. 사실 안느껴졌거든요 그렇지, 이게 또 현실에서 내 가까운 지인이 그렇다라고. 워낙 어, 뭐, 무흡증도 많고, 코골이 많고, 다 하고, 그 사람들이, 야, 거 살만 죽게 하겠어. 얼마이 심하면 죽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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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심한 사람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응. 근데 실제로 딸내미 친구의 아빠는 건강관리도 잘하고요. 음, 살이 뒤죽뒤죽 찐 것도 아니고, 몸이 엄청 심해서 막, 숨을 흑흑흑 쉬는 사람도 아니었고, 음. 무흡종으로 숨이 멎어서 이제 아예 깨어나지 못할 정도 되면 술을 너무 과하게 먹었거나, 음. 해도 뇌가 이제 거의 마비 상태가 돼서 음. 못 깨어나면 죽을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음. 음. 생각 도나고 음. 음. 있었는데, 음. 그 친구는 술을 맥주 한잔 가지고 나를 새는 친구인데, 저... 술도 아니고. 음. 근데 이제 그날 김장하고 와서 되게 피곤해 음. 있었긴 했대요. 그런데 음. 다음 날 출근하러 출근 시간이 됐는데도 아침에 일찍 나가는 사람이 안 나가니까 아, 음. 어제 피곤한가보다 하고 좀더 잘하고 다 듯해. 아. 이게 너무 그 코골이가 있으니까 각방을 아. 쓰잖아요. 아. 각방을 쓰다가 이제 근데 되게 부지런하니까 아. 오히려 와이프를 먼저 깨우는 정도로 되게 바른 생활사 하나인데 아침에 안 일어나니. 음, 그러니까 좀, 늦잠을 잘하고, 음. 이제, 음. 이제, 방문도 안 열어보고, 음. 이제. 나쁜 피곤해 갈까? 했으니까. 어. 근데, 아이들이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도. 또안 일어나고. 안 일어나니까 뭔 일인가 보다 하고 문을 열었는데, 음. 그렇게 쓰러져서, 얼굴이 막, 완전히 일그러진 채로, 아. 그렇게 숨을 안 쉬고 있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119에 전화를 그때 했는데 이미 전화 119에서 와서 음, 음. 이미 몇 시간 전에 사망하셨다고 아... 그러니까 참... 그 와이프는 얼마나... 아휴... 아, 그, 그날 생각하면 아침에 막119 요요요 오고 막... 아, 뭔 일인가? 그게 설마 내가 아는 친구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뭐 어디... 무슨 뭔, 뭔 일이 거, 생겼나 그냥... 무슨 저기 노인대가 좀 이제... 하셨나. 이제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제주씨가 막, 이렇게 오열을 하면서 울부짖고 있는데, 세상에, 웬일이냐고 봤더니, 아유. 밤에 죽었다는 거지. 그래서, 그, 그거 장치 그냥 해줬으면 됐는데, 그러게. 그거 괜히 했다가 그 귀찮은 일에 이제 생길까봐, 그냥 그 병원에서 처방받아갖고 이제 하는 그런 공식, 적인 루트를 통해서 하자라고 했는데 그 별거 불과 두달 사이에 그런 일이 벌어져 버리니까제가 이제 안 되겠다. 좀 절차가 복잡하고 어 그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음. 이제 임상 시험을 무리해서라도 하자라는 이제 생각을 갖게 된 음. 계기가 음. 있었죠. 그 어쨌든 그분은 되게 많은 사람들을 살리신 거예요. 그분이. 음. 또 음. 그분을 통해서 또 결심을 또마음에 예, 결정을 못 하고 계시다가 이제 아시게됐습니까참 사람이 가장 힘든 게 돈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순익으로 사억 오천을 하려면은 음. 얼마나 어마어마한 <laughs> 그걸 해야 돼요. 엉도가 아, 안 나는 그렇죠, 이런 안 나죠. 시장성이 얼마나 될지도 사실. 음. 모르는 일인데, 응. 진짜. 누가 보장을 해주는 것도 아니요. 그게 한다고 갑자기 쫙 해서 팔려서 나갈 것도 아니요. 참. 단지 그거, 의료기라고 하는 거 하나 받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래도 지금보다 좀 낫겠지. 응. 더. 어, 낫기는 하겠지만. 하여그 <laughs> 생각으로 하다, 아, 어, 알아보던 차에 임상시험을 하려면 미리 섭외가 다 돼서. 음. 어, 어느 병원에서 할지 음. 또 어떤 교수랑 할지 음. 어, 뭐다 돼야죠 해야 되는데 음. 음. 대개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제 구강장치니까 치과에서 임상 시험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음. 근데 치과에서 임상 시험을 하는 것보다는 음. 저는 이제 이비인후과를 택했던 이유가 음. 코골이 수술은 이비인후과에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코골이 진료를 주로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음. 많이 하고. 음. 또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내가 방향이 치과가 아니고 치과는 굳이 의료기기 안 해도 음. 뭐 공급은 할수 있지만 어 메디칼 쪽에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음. 메디칼에서의 이제 주류를 어 하는 게 전략적으로 나은 거죠. 그리고 마침 또 서울대 이비인후과 선생님들이 음. 저희 글을 많이 쓰고 있었어요. 이미? 음. 아 그전에? 고, 본인들은 음. 이제 수술 안 하고 아, 이제 그 장치를 끼면서 아, 아. 코골이 무호흡증에 문제들은 알고 있으니까 해결은 해야 될거고 양안기 지않는 음. 양안기 써보니까 이걸 도대체 이걸 좀 음. 힘들고 그러는데 이제 어 이런 게 있네 음. 한번 해보니까 괜찮네 그러면서 이제 사실 어 처방이 나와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어 규정이 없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황이어서 그냥 뭐 처방도 하고 만들어 주고 어 알고 보면 범법 이제 따지고 들어가면 음. 왜 기공소에서 이비노가 공급했냐? 음. 그래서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음. 의료기기 판매업을 만들었었죠. 음. 나름대로는 음. 의료기기 판매업에서 이제 이비노가 거를 했는데 음. 그것도미리 따지고 보면은 기공소에서 만들어서 의료기기 판매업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데 음. 의료기기를 등록을 안했는데 의료기기 판매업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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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난 일이죠. 아, 참그래 어떤 그혼란기니까 음. 법에서 뭐 이렇게 해라는 규정도 없고. 음. 그래서, 나름 하다가, 되게 어정쩡하고 어. 불안한 어. 구조여서, 이제, 의료기기 어. 제조업을 이제 등록할 여러가지 요인들이 있었죠. 음. 그래서, 서울대병원 팀, 서울대병원이 많아요. 분당서울대병원도 음. 있고, 음. 저희 보람매병원도 음. 서울대병원에서 그렇죠. 네. 운영하고 있고, 네. 그다음에 서울대병원 강남센터 여기, 음. 그 거기도 제일 비싼 땅에다가 또 음. 거기서 관리하고 있고, 음. 거기서 이미 처방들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음. 그 교수님들하고는 좀 관계가 있었죠. 관계가 있었겠네요. 있... 음. 어. 어. 그래서 본인들이 쓰는 사람들이니까 저는 음. 믿고 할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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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서울대병원 하고 또 제가 이제 그 당시 전주에 있었으니까 음. 가까운 전북대는 또, 전북대. 또 가까우니까 쉽잖아요. 음. 그래서 여북대 또 연계해가지고 음. 그렇게 3개 대학 병원. 그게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몇개 해서 해야 된다. 2개 어, 이상을 해야 돼요. 2개 이상. 2개 이상을 해야 되는데 3 개는 참 등을 줘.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 돈더 들어가야 어. 되는 거잖아. 그런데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이런 국가 지원과 같은 컨설팅을 거? 해주는 업체에서 아, 아, 아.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음. 이런. 작은 기업들에게 음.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으니 음. R&D 지원 자금 음. 그런 한번 해보자 음. 하고 해서 재수 끝에 이제 선정이 됐었죠. 재수 끝에 그래도 그래도 한 번에 안 되고 치열해요. 그러겠죠, 그러겠죠. 이제 의료계 쪽에 이제 임상 시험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 음. 돈은 많이 들어가야 되고 음. 그래서 웬만하면 정부 과제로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은 거죠. 근데 그 당시에, 그, 저희, 그, 임상시험, 이제, 지원 과제, 음. 이제, 그런 선정을 위해서 또, 심사도 고쳐야 되고, 막, 굉장히, 큰 1년 이상 걸렸거든요. 아, 그것도. 네. 아유, 참. 경쟁률이 음. 수십 대1해서 이렇게, 거르고, 음. 거르고, 걸르고 해서 올라가는데, 아, 아. 본선까지 가는 것도 참 대단한 거죠. <laughs> 그 지방에서 아무 경험도 없는 회사가. 아, 그렇네요. 어. 우리가 장점이 있었던 게 뭐냐면, 음. 임상시험 팀들이 음. 아주 수면무흡증 치료에서는 음. 탑 클래스들이 음. 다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멤버니까. 어, 그런 의사들로 채워지니까, 음. 이제 그게 네. 거의 가점이 컸죠. 음. 그렇겠네요. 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음. 2012년도에 이제 하기 시작했죠. 음. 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그때 어? 그 자료들이에요? 이, 이 자료요? 이거는 네. 10분의 1도 안 나와있고요. 네. 어마어마한 자료들이 거기 다 그러니까 62명의 네. 수명무호흡증 진단을 받은 그것도 네. 중증무호흡증 네. 진단을 받은 사람들로만 이제 하기로 했죠. 음. 사실 원래는 그 임상시험의 성공과 음. 실패의 기준을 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laughs> 아좀 어. 세게 했죠 사실은 아, 그, 그게 보통 지금까지 아, 통상적으로 이런 구강 장치는 단순 음. 코골이나 음. 경증의 무흡증 정도에 쓰는 걸 쭉을 받아왔는데 음. 실제 우리가 임상에서 해보면 음. 아주 중증 환자들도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자신 있게 음. 이 경증 코골이 이런 거다 빼버리고 음. 중증만 갖고 해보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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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중증 이제 그 삼계 대학병원에서 수면복종으로 진단을 받은 음. 중에서 임상을 하기를 원하는 음. 사람들을 제 선정이 돼서 대처를 음. 해서 음. 보통 인당 평균 비용을 따져보니까 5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거 장치를 그냥 해주고 하는 그 비용이야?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장치도 하고 수면 다 단검사 하고 어. 또 여러 가지 그런 검사하고 어. 거기에 소요되는 인력 의료진 또는 또 거기 서프트웨어 인력 모든 것들을 다임상시험을 하는 회사가 아, 다, 다 부담하는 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음. 아유 돈도 많이 들어가요 또. 음. <웃음> <웃음> 그게 이제 그한사억 오천 정도에 들어가는 금액이 다 포함되어져 있는 거죠? 4, 5천이 4억 천이 아니고요. 사억5천 4억 5천. 어. 네. 네. 그 안에 다 들어간 음. 거죠. 임상시험 성공을 위해서만. 음. 네. 어쨌건 그래서 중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음. 아, 당연히 지금까지 뭐 효과들이 좋았으니까 음. 보통 5주가 장치를 만들고 음. 5주 후에 다시 이제 어, 수면담감를 해서 음. 그 결과, 처음에 무흡지수가 뭐 50이었는데 음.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이제 평가하고 포물이 얼마 줄었고 이제 여러 가지 그 수면의 질을 음. 평가하는 건데 음. 아니 초기에 뭐한20% 30% 진행될 때까지 보니까 음. 우리가 원래 어 떨어지는 거한 70-80%씩 팍팍 떨어지거든요 네, 네. 무업은 뭐 착용하면 바로 그날부터 없었잖아요그데 보니까는 20-30%뭐40-50% 정도밖에 개선이 안 되는 걸로 뭔가 그럼 실패거든요 음. 아, 우리가 철저까지 믿던 우리 선생님들이. 음. 본인 거는 써봤지만 남들에게 하는 거에 대해서 음. 환자들한테 실질적으로 세팅하고 하는 것들을 잘 몰랐던 거예요. 아. 그래서 장치를 처음 그냥 낀 상태로 우주에 오세요, 검사 받으세요. 그냥 그러고 말았던 거라. 아. 그러 그러니까 저희가 해보면 초기에 얼마나 음. 이거를 제대로. 포지션도 잡아놓고 불편하지 않게 해주고 해야 음. 이 사람이 이제 꾸준히 잘쓸수 있게 하는 음. 가장 중요한 게이 4주 동안에 하는 일인데 음. 4주 동안 아무것도 안한 거야 <laughs> <laughs> 그리고 덜컥 5주 차에 와가지고 검사를 했으니 이게 아 생각같이 안된거 깜짝 놀라가지고 오늘 파악해 봤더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그걸 또 다시 이제 그왜 이렇게 수치가 어, 개선율이 적은지에 대해서 또다 봤더니 턱을 나는 뭐6 m m 내밀어서 맞춰줘서 이제 나한테 보냈 우리한테 보냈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응. 모형상에서 분석해보니 뭐 2mm 또는 어. 뭐0 어. 그러니까 0은 안 내밀은 거잖아요. 어. 그러뭐까 이게 내밀었다고 이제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걸 인기 시켜서 그니까 그 우리가 그거 뜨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뜨는 거예 거기서는 그냥 엉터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밀어서 자, 여기로 전합니다라고 화 표시해놓고 실제로 묻는 건 엉터리 같이 물어놓는 너무 많은 거라. 아니 근데 그, 그 그런 과정을 다 그럼 의사가 한 거예요? 초기에 이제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소장님이나 그 하시는 분들이 가속을 제대로 처음에 뜨는 것부터 했어야 되는 건데 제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전주에 계셨고 여기는 서울이고 이러니까 이제 네. 그래서 초기 30%가 거의 아 망했죠 거기서 망한 거죠 진짜 거기에서 한50% 정도밖에 못 건진 거예요 아휴 어. 그래서 안 되겠다 했어요 음. 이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한 거죠. 음. 어. 이거는 초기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음, 음, 그때부터 음, 이제 좀 수치가 음, 제대로 나오기 시작한 거죠 음, 음, 원래처럼 음, 음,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우리가 한 68%가 나오거든요 음, 실질적으로 이제 음, 그 성공 판정률이 음, 그것도 성공 판정률도 되게 그 기준을 높게 잡아서 음, <laughs> 그렇게 나온 건데 그냥 그수술평 수술의 예를 들면 음. 수술은 50% 개선이면 성공으로 쳐주거든요. 음근데 음. 우리는 <laughs> 68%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기준이 뭐냐면 내가 100의 무업증을 갖고 있으면 음. 50%만 떨어져도 수술은 성공인데 음. 우리는 음. 10% 떨어져야 성공을 잡은 거야. 그 너무 그이 성공의 기준을 태그하게 잡는 거다. 음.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는 이초기에어그 기준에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막 많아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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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거 이 상태면은 그 임상시험 실패가 해의료 기기 거가 안 나거든. <laughs> 그래 어, 그렇게 할줄 알았으면 좀 느슨하게 잡아놨으면 되는데 워낙 또 경험이 많서 다시는 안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68%라는 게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그래서 네. 수술의 기준으로 하면은 어. 80% 정도 나와요. 아, 그게. 어. 그러니까 좀 억울한 점이 많았죠. 어. 수술하고 비교를 해서 어, 수술보다 효과가 적지 않다. 이 정도면 뭐 괜찮다라고 하는 임상시험의 어떤 목표였는데 기준은 수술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잡아놓고 성공 판정을 그렇게 해놓고는 수술보다 나쁘지 않다 라는 정도로 제목은 그렇게 잡고 실질적으로는 엄청 세게 잡아놓은 거그참 음, 음. 억울하죠 억울 음, 음, 네. 음. 그래서 초기에 4주 동안에 음, 그렇게 조정하고 제대로 잘 되는지 음. 관리를 해서 했더니 그때부터 음. 이제 수치가 정상적으로 팍팍팍 7,80% 팍팍 떨어져 갖고 음, 나오는 음, 음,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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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쭉 했던 게 1년 이상 이제 임상 점을 아그번에 군소 있다가 팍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계속 환자가 나올 때마다 하는 그런 임상 점 하고 또 그거를 자료화 하는데 또한일년 걸리고 음. 해서 이제 2년 좀 넘어가지고 이제 아 어, 오케이 제 해서 이제 허가가 나왔죠 아이고 근데 가슴을 쓸어 내리게 놀라시고 <laughs> 임상 시험 실제 하는 거는 음. 우리가 만들어서 끼워주면 일상적으로 하는 건데 그 준비 과정. 음. 임상 시험을 하기 직전까지의 한근 4~5년도에 음. 4~5년간의 음. 그 기간이 음. 정말 안 해본 거 하느라고 했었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뭐 누가 알아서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어디 저 요새처럼 구글에다 물어볼 수도 없고 <laughs> 고생하셨네요, 진짜로. 네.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얼굴이 못 생겼다. 말을 못 한다. 내용 별로다. 그러면은 싫어요. 또 괜찮습니다. <laughs>